이제 이 문제 풀자. 조립제법을 이용하여 다음 나눗셈의 몫과 나머지를 구하시오. 1번 x3승 마이너스 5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6을 x 마이너스 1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구하시오. 조립제법 계수만 써올 거야. 3차항의 계수 1, 2차항의 계수 마이너스 5, 1차항 계수 1, 상수항 6, x-1이 0 되는 x 찾는 중이야. x-1이 0. 그러면 x는 1이지. 이 1을 여기다가 써서 나눌 거야. 이제 1은 내려오고 조립제법 쓸 때 최고차항의 계수는 그대로 내리는 거야. 내려 써놓고 1 곱하기 1, 1이야. 여기다가 쓰고 마이너스 5하고 1을 더하고 마이너스 4야. 1하고 마이너스 4 곱해서 마이너스 4 여기다 쓰고 1하고 마이너스 4 더하고 마이너스 3이야. 1하고 마이너스 3 곱하고 마이너스 3 여기다 쓰면 되지. 6하고 마이너스 3 더하면 3이야. 그럼 이제 몫은 상수항 1차항, 2차항이야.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3이고 나머지는 3이라고 쓰면 돼. 여기 있는 게 나머지야. 2번 보자. 2x 3승 2차항 없고 마이너스 10x 1차항 플러스 20을 x 플러스 3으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구하시오. 그럼 3차항의 계수 쓰고 2차항 없으니까 0이야. 0, 0x제곱 0 쓰고 1차항 마이너스 10 쓰고 상수항 20 나눗셈 거꾸로 써놓고 x 플러스 3이 0 되는 수 찾자. X 플러스 3이 0 되는 x는 마이너스 3이야. 이 자리에 마이너스 3 쓰고 이제 시작해봐. 최고차항의 계수 2야. 항상 2는 내려오고 마이너스 3하고 2를 곱하면 마이너스 6이야. 여기다가 쓰지. 마이너스 6, 0하고 마이너스 6 항상 더하고 그럼 마이너스 6이야. 마이너스 3이랑 마이너스 6 곱해. 그럼 18이야. 18 여기다 쓰고 마이너스 10하고 18을 더해 8이야.
마이너스 3하고 8하고 곱해. 마이너스 24 여기다 쓰고 20하고 마이너스 24 항상 더해. 마이너스 4야. 그럼 몫 얼마냐면 상수항 1차항 2차항이야. 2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8이 몫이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4. 이 자리에 쓴 숫자가 나머지야.